안녕하세요. 올바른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김포 샹보르 영무파라드 지식산업센터 작년 5월부터 입주를 시작하고 있는 신축 지식산업센터를 요모조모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샹보르 영무파라드는 지하 3층부터 지상 10층까지 총 345실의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는 지식산업센터고요. 김포 골드라인 양촌역과 구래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특히 샹보르 영무파라드의 가장 큰 장점은 개별 냉난방과 화물하역장이 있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곳은 1층 별도 하역장 모습입니다. 하역장이 따로 돼 있어서 화물차, 탑차들 오셔서 바로 짐 내리시고 또 넓은 화물 엘리베이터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어요. 지금 짐들 많이 내려놓은 그런 모습인데요. 짐 상하차 하시고 바로 화물 엘리베이터로 각 층으로 옮기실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화물을 많이 상하차 하시는 회사들한테 적극 추천드리는 그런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보시는 곳은 1층 상가 모습입니다. 1층 상가 모습 보시고 계시고요. 2층으로 올라오시면 2층도 상가하고 지식산업센터가 거의 반반 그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보시는 곳은 상가 모습 보시고 계세요. 일부는 상가, 일부는 지식산업센터로 들어온 2층 모습입니다. 샹보르 영무파라드 지식산업센터 내부 모습 이곳저곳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3층부터 4층은 층고가 6m나 되는 높은 층고의 그런 사무실입니다. 그래서 복층으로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집 많이 쌓아 놓으시는 그런 회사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호실들입니다. 3층과 4층은 층고가 6m나 되는 높은 층고의 그런 사무실입니다. 제주 특화 호실로 분양을 했었고요. 지금은 3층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죠. 통창으로 나 있는 모습이고요. 관리사무실 3층에 들어와 있습니다. 넓은 복도 모습 보시고 계십니다. 샹보르 영무파라드 지식산업센터 보고 계십니다. 5층부터 10층까지는 일반 층고의 섹션 오피스로 보시면 되십니다. 지금 내부 보시고 계시는데요. 작게는 10평형에서부터 넓게는 50평 대형 사무실까지 이루어진 다양한 호실로 이루어진 샹보르 영무파라드인데요. 내층 모습, 가로형의 호실들도 보고 계시고요. 네, 보신 호실은 한 10평 되는 내측 바라보는 호실입니다.
또 하나는 지금 보시는 호실은 코너 양창 호실입니다. 선호도가 상당히 좋은 호실인데요. 보시는 호실은 코너 양창의 전용 면적 14평의 코너 양창의 호실입니다. 아주 view랑 뭐 채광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호실은 코너에 한 층에 하나씩만 있는 호실인데요. 아주 시야가 확 트이는 그런 호실입니다. 코너 라운드 호실이에요. 코너에 라운드로 돼 있어요. 전용 27평형의 그런 중형 사무실입니다. 서비스 발코니가 상당히 넓습니다. 코너에 한 층에 하나씩만 있는 코너에 있는 전용 27평형의 사무실 모습 보시고 계세요. 다음은 전용 60평형의 아주 큰 대형 사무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거는 뭐 전층에서 몇 개 있지 않은 호실인데요. 이 호실은 특히 특징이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가 상당히 넓은 테라스가 있는 전용 면적 60평형의 대형 사무실입니다. 아주 넓습니다. 테라스 있는 호실입니다. 이 호실은 몇 개 있지 않은 귀한 호실이에요. 넓은 사무실 원하시는 회사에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입니다. 전용 60평형의 테라스 호실 보셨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지하 주차장인데요. 지하 1층부터 지하 3층은 10에서 20평의 창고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외부 벽 쪽으로 창고들 들어와 있고요. 나머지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지하 1층부터 지하 3층의 주차장입니다. 입주해 있는 회사들, 지하 창고까지 같이 쓰실 회사들 같이 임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샹보르 영무파라드 이것저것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개별 냉난방 가능하고요. 화물 하역장 따로 있다는 점, 아주 장점이 많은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샹보르 영무파라드 다양한 매물 보유 중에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매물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